수십 년간 공개를 꺼렸던 미국의 핵전력, 드디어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흔히들 핵전력의 삼 대 핵심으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과 핵잠수함, 그리고 장거리 핵폭격기를 꼽는데요. 미국은 그동안 삼 대 핵전력 모두를 지속해서 업그레이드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미 공군은 새로운 개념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개발 중이라고 공표한 데 이어 오하이오급 잠수함을 대체할 컬럼비아급 핵잠수함이 곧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최근엔 극비리에 개발 중이던 최강의 폭격기 비이십일의 테스트 비행 모습까지 공개했습니다. 사실상 지구상 모든 적성 국가를 압도하는 수준의 전력을 과시한 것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업데이트된 미국의 핵전력을 중심으로 중국과 러시아의 핵무기 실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오랜 기간 정체기에 접어들었다고 평가받아왔던 핵무기 개발, 그러나 미국은 달랐습니다. 미 공군은 최근 새로운 개념의 엘지엠 삼십오 에이 센티넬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개발 중이라고 발표했는데요. 공군 내 부설 조직 일명 지구 타격사령부의 사령관은 이 프로젝트를 두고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출현했던 핵폭탄 이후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라고 일컬을 정도로 미국 방부가 심혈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세간의 관심은 수십 년 만에 공개한 미국의 새로운 핵전력의 파괴력이 어느 정도 인지에 집중되었는데요. 그러나 사실 핵폭탄은 그 존재만으로 위협적인 만큼 이번에 발표된 미사일 역시 얼만큼의 물리적 파괴력을 갖느냐보다는 실전에서의 효용성과 유지보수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미국이 기존에 운용하던 대륙간 탄도탄인 미닛맨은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언제든 긴급 소집이 가능한 전력자원이며 따라서 항시 발사할 수 있도록 시설을 유지해야만 했는데요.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여기에 드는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늘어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미사일에 사용되는 연료 역시 항상 준비태세로 유지해야만 했는데 기술적으로 매우 어려운 과제였다고 합니다. 즉, 그래서 이번에 개발된 새로운 미사일 센티넬은 모든 시스템을 모듈화 설계하여 부품 교체와 유지보수를 쉽게 만들었고 언제든 전 세계의 적성국에 핵미사일을 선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핵과학자 회보의 핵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은 현재 삼천칠백팔 개의 핵탄두를 비축하고 있는 것으로 추산되며 퇴역을 위해 해체를 기다리고 있는 천삼백삼십육 개의 탄두를 포함하면 핵탄두의 총재고는 약 오천사십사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약 천구백삼십팔 개가 예비자산, 즉 기술적이나 지정학적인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기 위한 용도로 비밀무기고에 저장되어 있어 실제 배치된 탄두는 약 천칠백칠십 개에 불과합니다. 이중 사백 개는 지상 기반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약 구백칠십 개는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용으로 삼백 개는 미국 폭격기 기지에 약 백 개는 유럽 오 개국의 스물네 개 공군기지나 지하 저장고에 배치된 것으로 추정 비밀리에 관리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러시아 등 핵무기 보유국들은 신전략 무기 감축 조약 등 국제적 규약과 제한에 따라 그동안 꾸준히 핵무기 감축을 위해 노력해왔는데요. 그러나 재래식 핵무기의 수가 줄었을지언정 꾸준한 현대화 첨단화로 그 위력과 효용성은 오히려 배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러시아와 중국의 핵무기 보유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러시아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사천삼백팔십 개의 핵탄두를 비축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퇴역을 기다리는 약 천이백 개의 탄두를 포함하면 총 재고량은 오천오백팔십여 개에 달하는데요. 이는 작년에 비해 약 백구 개가 감소한 수준으로 실제 바로 사용이 가능한 핵탄두 수는 미국과 비슷한 천칠백십 개로 지상 기반 탄도미사일에 약 팔백칠십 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에 약 육백사십 개, 폭격기 기지에 약 이백 개 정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수치를 보면 러시아의 핵탄두 수가 정확히 미국과 힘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정밀하게 조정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외 다른 핵전력에서도 미국과 전반적인 동등성을 유지, 국가적 명성을 유지하려는 열망을 보입니다. 그러나 미국이 보유한 핵미사일의 특징으로 상당히 많은 양이 잠수함 기지에서 운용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미국 본토에서 가장 많은 핵무기가 배치된 곳은 뉴멕시코 앨버커키이고 두 번째가 키트삽 해군 잠수함 기지가 있는 워싱턴이란 사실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러시아의 핵미사일은 고정된 발사기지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어 적의 선제 공격에 취약하다는 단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상당수의 핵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서 재래식 전력의 상당 부분이 손실되고 고갈되면서 과거보다 핵무기에 대한 의존도가 더 높아졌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장한 비이십일, 그동안 베일에 가려져 있던 실물 기체의 모습이 공개되자 핵 경쟁국들은 간담이 서늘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이 개발을 발표한 이후 팔 년의 시간 동안 러시아와 중국은 비이십일을 두고 상징적 의미의 전력이라며 평가절하했고 비이십일의 파괴력과 실용성에 의문을 제기해 왔습니다. 그동안 중국은 자신들의 해군과 공군 전력이 미군을 앞질렀다고 자부해왔지만 비이십일의 실제 훈련 장면이 공개되면서 다리에 힘이 풀린 모습입니다. 미국과 외형적으로나마 힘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안간힘을 쓰던 러시아 역시 상당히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비이십일은 기존 비투 스피릿의 후속 기종으로 더 나은 스텔스 성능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가령 기존 폭 오십이 점 사 미터의 비투 폭격기가 레이더상의 새만한 크기로 인식되었다면 비이십일은 탁구공 크기로 보입니다. 이는 기존 방공망으로는 탐지할 수 없다는 뜻이며 미국 본토에서 이륙해서 전 세계를 커버 가능한 데다 무인 조종 기능의 접목으로 언제든 방공망을 뚫고 핵을 투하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미국의 비투 스피릿 비오십이 그리고 새로운 비이십일 레이더 폭격기에 대응하기 위해 세계에서 가장 큰 초음속 폭격기 투폴레프 이백육십과 오랜 역사와 신뢰성을 자랑하는 투폴레프 구십오, 투폴레프 이십이엠을 운용하고 있지만 역부족입니다. 대부분 러시아의 폭격기는 적의 공중방어 체계가 진화하면서 생존 가능성이 감소한 데다 스텔스 기능이 부족하여 적 레이더에 쉽게 탐지된다는 치명적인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유지보수에 막대한 비용이 드는 노후 기종이라 가뜩이나 전쟁으로 어려워진 러시아의 살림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기반으로 하는 해상 핵전력을 비교해봐도 미국은 높은 생존성과 안정성을 보유한 오하이오급이나 더 조용하고 장기간 은밀히 작전 수행이 가능한 차세대 컬럼비아급 잠수함을 운용하고 있지만 러시아는 노후되었다 평가받는 보레이급과 델타포급 잠수함을 운용 중입니다. 따라서 러시아는 수십 년 전부터 미국과 대등한 수준의 핵억지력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전략과 기술을 적용하고 있지만 상당수의 핵과학자와 전문가들은 러시아의 즉각적인 보복 능력의 신뢰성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중국 역시 미국은 물론 러시아에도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의 핵전력이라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최신 기술은 물론 핵전력 운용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험 측면에서도 부족한 수준입니다. 중국은 핵투발이 가능한 폭격기 홍식스를 보유 중인데 이 기종은 구소련의 투폴레프 십육을 기반으로 한 전략 폭격기로 공중급유 능력에 장거리 순항 미사일 등 다양한 무기 탑재 옵션으로 활용도가 높은 폭격인데요. 역시나 스텔스 기능이 없는 데다 미국과 러시아의 폭격기에 비해 기술적인 측면과 완성도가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잠수함에 탑재된 에스엘비엠도 미국과 러시아산과 비교하면 사거리가 짧은 데다 잠수함은 운용한 역사가 짧아 이를 실전에서 사용하는 것은 아직 시기상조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에서도 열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산 둥펑 삼십일, 둥펑 사십일 등 다탄두 기술이 적용된 최신 미사일을 갖고는 있으나 러시아산 미사일보다 아직도 성능이 떨어지는 데다 실전 경험이 없다는 것이 중국 인민군의 가장 큰 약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런 미국의 수적, 기술적 우위는 여러 곳에서 드러나고 있는데요. 미국은 강화된 핵전력을 토대로 러시아와의 관계를 재설정하려 하고 있으며 중국과의 핵 경쟁에서도 큰 차로 앞서고 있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과학자들은 세계가 다시 핵무기 개발 경쟁에 뛰어들었다며 현 상황을 우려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개발 프로젝트 목적이 공격용이 아닌 억제용이라고 하지만 러시아, 중국 그리고 북한의 핵개발 의욕을 자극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구나 최근 북한은 핵무기를 탑재할 미사일 능력을 대폭 확충하고 있으니 대한민국에게 북핵 위협은 더 이상 상상이 아닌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미국과 한국의 기본 전략이었던 핵균형 자체가 무너진 마당에 과연 대한민국은 언제까지 미국의 안보 우산에 기댄 채 비핵화 원칙을 고수할 수 있을까요? 더구나 미국의 핵자산은 어디까지나 미국의 것이고 우리가 직접 소유한 것이 아니기에 대한민국이 완벽한 전력 우위, 완벽한 전쟁 억지력을 가졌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미국과의 협력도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자체 역량 강화, 자주국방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요. 박정희 정부부터 문민정부에 이르기까지 핵무장을 염원하는 우리 정부의 입장은 언제나 한결같았습니다. 더구나 최근 더는 돌이킬 수 없는 북한의 핵개발 이후 우리의 핵무장 추진에 대한 명분도 강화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대한민국 정부는 과거와 다르게 핵무기와 관련된 목소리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 대통령까지 나서서 대한민국이 마음만 먹는다면 일 년 또는 육 개월 이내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고 공표한 것인데요. 미국의 일부 매파 정치인과 보수 언론에서 대한민국은 자체적으로 핵무기를 보유해야 하며 전작권도 가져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거 한국의 핵무장에 대한 논의 자체가 금기사항이었던 미국 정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최근엔 전술핵 재배치와 함께 한국의 핵무장을 지지하는 세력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핵무기 개발에 찬성이란 여론조사 결과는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안기고 있는데요. 자체적인 핵무기 개발이 아니더라도 미국의 전술핵 재배치나 나토식 핵공유 등 다양한 옵션에 대한 진지한 논의가 다시 한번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 핵잠 필요성입니다. 이제 대한민국도 핵무기와 핵잠을 보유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원자력 이용에 관한 권한이 미국에 종속되었는데요. 사십이 년 만에 개정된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안에서도 원자무기의 연구 및 개발 등 군사 목적의 이용은 철저히 금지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도 이런 굴레를 벗어나야 할 때가 되었고 핵무장의 명분과 당위성의 목소리도 높아져 가고 있는데요. 바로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 때문이죠. 이미 군사핵을 보유했다고 여겨지는 북한에 러시아의 핵잠수함 기술이 더해진다면 한국과 미국을 포함한 자유연합 세계에 큰 위협이 되기 때문입니다. 미국 내에서도 이제 북한의 싹을 잘라버려야 한다는 주장이 일고 있으며 북한의 세력 확대를 그대로 방치했다가는 간지러워서 놔뒀더니 수염 뽑자고 덤벼드는 현재의 중국꼴이 날 수 있다는 위기감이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을 견제하기 위해선 북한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대한민국의 핵전력, 특히 핵미사일과 핵잠의 필요성이 대두된 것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안보에 치명적인 위협이 된 북한의 잠수함과 이에 대응하는 한국의 원자력 잠수함의 개발 가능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북한이 공개한 김군옥 영웅함에는 slbm 발사관 열 개가 달려있어 중거리 에스엘비엠인 북극성 장착이 가능한 본격적인 전술핵을 이용한 공격 잠수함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북한의 핵무기 개발 속도를 보면 조만간 핵어뢰까지 탑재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되며 기존 운영하던 잠수함들도 같은 형태의 공격형으로 개조할 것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공개된 김군옥 영웅함이 북한 핵전략 무기의 새로운 표준이 되리라는 것은 너무나도 자명해 보이는데요. 사실 북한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slbm 발사를 시험해왔습니다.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은 이름처럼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탄도미사일로 이른바 상호확증 파괴를 대표하는 무기체계로 꼽힙니다. 잠수함의 특징이자 장점인 은밀성 덕에 추적이 어려워 보복 공격의 핵심으로 여겨지는 것이죠. 때문에 slbm 탑재 잠수함 개발은 전세계 군사강국들의 공통적인 의지였고 에스엘비엠을 탑재한 핵추진 잠수함, 즉 에스에스비엔은 전세계 여섯 개 국가만이 보유 중입니다. 만약 북한이 그들의 말처럼 전술핵 공격 잠수함을 완성했고 공표한 대로 잠수함의 동력 체계까지 바꾸게 된다면 전 세계 일곱 번째의 에스에스비엠 보유국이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된다면 미본토까지 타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어떤 적에게도 본토 타격만큼은 허락한 적이 없는 미국의 북한은 눈의 가시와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당시 미국과 한국의 정부기관은 이천십사 년부터 그 징조를 파악, 북한의 잠수함 장착용 수직발사관의 사실 여부와 성능을 분석해왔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이천십오 년 잠수함에서 수중 사출되는 에스엘비엠의 영상이 공개되면서 북한의 위협은 현실화하였죠. 그 이후에도 북한은 자신들의 기술 수준을 증명이라도 하듯 꾸준한 시험 발사를 진행했으며 이를 통해 실전용 에스엘비엠으로 평가받는 북극성 쓰리와 전술 에스엘비엠인 화성 십일, 그리고 과거 북극성 파이브보다 덩치를 키운 대형화 에스엘비엠을 추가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나마 위안인 것은 당시로서는 북한이 slbm 기술을 완전히 갖추는데 수년은 소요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었는데요. 지금도 북한 에스엘비엠에 대한 논란은 끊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히 대다수 전문가는 북한이 자랑스럽게 공개한 김군옥 영웅함이 정상적인 운항은 불가능할 것이라 예측합니다. 그도 그럴 게 김군옥 영웅함은 기존 로미오급 선체를 개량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배수량 천팔백 톤 규모에 불과한 로미오급의 선체를 억지로 늘리면서 함교의 크기와 길이만 늘어진 기형적인 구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잠수함에서 선체의 지름을 그대로 둔 채 길이만 늘리는 증가 설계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며 선체 연장이 수중항의 안전에 미치는 영향도 적지 않습니다. 수압은 보통 십 미터당 일 기압씩 높아지는데요. 재래식 잠수함의 평균 작전 심도는 이백에서 삼백 미터에 달합니다. 그런데 선체 직경은 그대로 두고 단순히 보여주기식으로 크기만 키우기 위해 앞뒤로 잡아내린 김군옥 영웅함 형상으로는 이 압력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많은 전문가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북한이 천팔백 톤급에 불과한 로미오 선체를 기반으로 삼천 톤급 잠수함을 건조하고 있다는 첩보가 나왔을 때도 비웃음을 금치 못했습니다. 게다가 단순히 잠수함 선체를 잘라 연장한 후 땜질한 정도로는 에스엘비엠의 발사 충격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이러니 김군옥 영웅함이 정상적인 운용이 불가능할 것이라는 추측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성능이 떨어진다고 하나 북한의 잠수함 기술력을 얕잡아 봐서는 안 됩니다. 현재의 성능과 상관없이 북한이 핵공격이 가능한 재래식 잠수함에 도전하고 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으며 그것만으로도 우려할 가치는 충분합니다. 또한 과거에 그랬듯 수년 내 전력화될 가능성에 대비해야 할 텐데요. 그만큼 안보에 있어 방심만큼 위험한 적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정말 누구도 바라지 않던 그 위협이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의 기술력과 북한의 군사무기를 맞바꾸는 군사협력이 시작된 것이죠. 현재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포탄과 미사일 등의 수요가 부족한 상황으로 북한에서 해당 군사물자를 공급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북한은 이에 대한 보상으로 핵추진 잠수함을 포함한 각종 첨단 기술 이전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미 북한의 핵추진 잠수함에 대한 의지는 이전부터 확고했습니다. 북한 김정은은 이미 이천이십일 년 핵추진 잠수함을 오 대 전략무기로 공표했고, 비록 재래식 디젤 잠수함이라 하더라도 김군옥 영웅함 진수식에서도 핵추진 공격 잠수함 건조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성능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재래식 디젤 잠수함은 적어도 이 주에 한 번은 물 위로 부상해야 합니다. 월등한 성능으로 세계 최장 잠항시간 기록을 경신한 장보고쓰리도 삼 주가 한계였습니다. 그러나 핵잠은 적게는 삼 개월, 길게는 육 개월까지 잠항할 수 있으며 이를 활용하면 기습적인 공격도 가능합니다. 이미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발사 능력을 갖춘 북한으로선 러시아의 핵잠수함 기술이 욕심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이번에 공개된 김군옥 영웅함도 대형 네 개, 소형 여섯 개 발사관이 달려 총 열 기의 slbm 발사가 가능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에스엘비엠의 위력을 생각하면 충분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푸틴과 김정은의 만남 뒤로 사태가 급박하게 돌아가다 보니 대한민국 내에서도 이제야말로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해야 한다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잠수함에 대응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잠수함이기 때문인데요. 대한민국은 이미 잠수함 보유 수량만 따져도 세계 육 위에 달하며 잠수함 관련 기술과 생산 능력도 과거보다 급상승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독자적으로 잠수함 탄도미사일인 에스엘비엠을 개발했으며 세계 일곱 번째로 slbm 발사 시험에 성공한 나라이기도 하죠. 물량만으로 따졌을 때 북한의 잠수함 보유량은 세계 사 위에 해당하지만 잠수함 전력 비교에서만큼은 한국보다 확연한 열세를 보입니다. 현재 약 칠십 척으로 파악되는 북한의 잠수함들은 소형 잠수정이 대부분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애초에 잠항 능력과 은밀성이 중요한 잠수함의 특성을 고려하면 성능에서부터 게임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다른 방산무기와 마찬가지로 잠수함 역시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선 기초기술력, 산업 역량이 필요한데 북한은 대한민국과 비교조차 힘들 정도로 낙후된 산업 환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잠수함의 잠항 깊이가 깊어질수록 수중 압력은 커질 수밖에 없는데 이 압력차를 이겨낼 고장력강을 생산할 능력은 한국을 포함한 일부 선진국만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의 김군옥 영웅함이 정상적인 운항이 불가능하리라 추측되는 또 한 가지 이유이기도 한데요. 즉 북한은 심도 이백에서 삼백 미터를 넘는 깊이로 내려갈 수 있는 고장력강 생산이 불가능하며 수십 년 된 선체를 재활용한 김군옥 영웅함은 실전 배치조차 힘든 전시용 무기라는 분석입니다. 반면 한국은 이미 장보고급 잠수함의 실전 배치를 진행 중이며 배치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장보고 쓰리 배치투는 수상 배수량 삼천육백 톤급의 에이아이피 탑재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으로 은밀성이 뛰어나고 수동 작전 능력과 탐지 능력이 뛰어나며 slbm 탑재가 가능해 현존하는 디젤 잠수함 중 가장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는 중인데요. 여기에 장착되는 slbm 역시 발사대, 즉 잠수함 선체의 손상 위험과 발사 위치 노출 우려가 큰 hot launch 방식이 아닌 cold launch 방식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따라서 발사 위치를 숨긴 채 이동하면서 발사한다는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의 이점을 살릴 수 있죠. 또한 cold launch 방식으로 개발된 한국형 에스엘비엠은 수면 아래서 발사한 미사일이 수면 위로 올라가 점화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즉 미사일 점화 시 발생하는 열로 잠수함 선체가 손상될 일이 없게 됩니다. 이미 한국은 slbm 수중 발사장치 개발에 나선 상황으로 올 십이월엔 시제품 제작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수중 사출 시험을 진행한 후 장보고 쓰리 도산안창호급에 우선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현재 상황은 우리 대한민국에 유리하다 할 수 없습니다. 북한과 달리 한국은 전술핵을 탑재할 수 없고 핵추진 잠수함도 건조할 수 없습니다. 모두가 한미 원자력 협정 때문인데요. 그러나 시대가 바뀌었고 전세가 바뀌었고 전장의 상황이 미국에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핵잠수함을 갖게 된다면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장착한 잠수함을 견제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주변국의 도발을 억제하는 역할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호주의 핵잠 기술을 이전하기로 한 것과 마찬가지인 이치입니다. 예를 들어 중국과 갈등이 고조됐을 때 우리의 진해 해군기지에서 한국형 핵잠이 출동한다면 텐진과 칭다오를 방어하는 중국 북해함대와 상해를 담당하는 중국 동해함대는 발이 묶입니다. 하루 천 킬로미터를 이동하는 한국형 핵잠이 어디에서 떠올라 중국 본토를 향해 에스엘비엠을 날릴지 모르기 때문이죠. 전문가들은 우리나라의 자체 기술력만으로도 칠 년 내 핵잠수함 건조를 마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엔 미국의 동의가 필수적이며 우리가 고농축 핵연료를 보유한다면 중국과 일본, 러시아의 반발도 예상되는데요. 그러나 이미 미국과 미 의회가 호주의 예외를 인정하고 핵잠수함 기술을 이전한 전례를 만들어줬고 러시아는 북한과 군사협력을 강화함으로써 핵무장의 명분까지 우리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전술한 대로 우리 해군은 이천십팔 년 진수한 삼천 톤급 도산안창호함을 시작으로 장보고쓰리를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삼천육백 톤급의 현장 배치까지 마무리되면 그 다음 건조할 사천 톤급 잠수함은 분명히 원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핵무장은 요원했던 희망사항이 아닌 우리가 당면한 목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